네, 한문 수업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 페이지 이십사 페이지 펴보세요. 네, 페이지 이십사 페이지 문장의 유형은 어떻게 분류할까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단어와 문장의 문법적인 구조를 여러 가지를 배웠어요. 어, 단어의 짜임, 그렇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품사, 그 다음에 문장의 구조, 마지막으로 문장의 유형, 마지막으로 배우는데 이거를 계속해서 복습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헷갈림, 헷갈릴 수밖에 없, 없어요. 하기 때문에 문장의 유형은 몇 개인지, 품사는 몇 개인지, 실사, 허사 각각 몇 개인지, 문장의 구조는 무슨 구조로 몇 개가 되어 있는지 이런 식으로 먼저 개념을 잡은 다음에 외워두는 게 어, 편리합니다. 자, 한번 볼게요. 문장의 유형은 잠시만요. 펜을 또 음, 자, 음. 자, 문장의 유형은 여기에요. 문장의 유형은 문장을 일정한 기준에 의거하여 분류한 것이다. 문장의 유형을 화자가 나타내는, 말하는 사람이죠. 말하는 사람, 화자가 나타내는 어기, 말의 분위기, 말의 분위기를 기준으로 나누면 <clears throat> 다시 할게요. 말하는 사람이 어떠한 어조로 말을 하는지 그거에 따라서, 이 뜻입니다. 이거의 해석은 그거에 따라서 어떤 거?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감탄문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로 문장의 유형이 나눠진다라는 거 일단 알아두시고 <clears throat> 이게 비교적 어렵지는 않아요. 네, 간단합니다. 일단 순서를 의문문, 명령문, 감탄문을 배우고 맨 마지막으로 평서문으로 역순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의문문이나 명령문이나 감탄문은 어, 해당 어휘가 있어요. 해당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 단어가 나오면 아, 그 문장은 이러한 유형이구나, 감탄문이구나, 의문문이구나, 명령문이구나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평서문은 특별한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어, 요 세 가지가 아니라면, 의문문, 명령문, 감탄문이 아니라면 아, 이거는 평서문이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의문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내려서 <clears throat> 자, 의문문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자, 화자가 청자에게 질문하여 그 대답이나 설명을 요구하는 문장, 뭐 그렇겠죠. 의문이잖아. 그렇죠? 음, 아주 단순하게는 뭐예요? 문장 끝에, 그렇죠? 물음표 있으면 의문문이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간단하게 알 수도 있는데 사실 어, 이렇게 물음표는 여러분들 해석하기 편하게 넣은 거고 실제 구문에는 물음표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삭제하고 출제를 해도 시험 문제 출제를 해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물음표가 없어서 어, 물음표 없으니까 의문문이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거는 생략하고 <clears throat> 하나씩 볼게요. 일반 의문, 일반 의문문, 반어 의문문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어, 독음을, 독음을 달아야겠어요. 자, 요거 한, 양, 중, 수, 최, 부 이렇게 써 있습니다. 뭡니까? 한양, 한양 가운데, 한양 중에서, 한양에 사는 사람 중에 숫자가 무슨 숫자예요? 누구 숫자입니다. 우리 중국어 시간에 배웠어요. 중국어 시간에 이거 谁라고 배웠죠. 谁,谁 이렇게 배웠습니다. 누구? 자, 의문사죠. 의문사로 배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가 나오면 뭐였다? 의문문이었다라고 작년에 배웠습니다. 해서 일단은 해석하기 전에 이 문장은 요 누구 숫자 때문에, 그렇죠? 누구 숫자 때문에 의문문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양 가운데, 한양 속에서, 한양에 사는 사람들 가운데 누가 가장 최자, 가장 부유한가, 부자인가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천, <clears throat> 하, 그 다음에 하, 자, 최, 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천하, 하늘과 땅, 하늘, 하늘과 땅이래요. 다시 이건 천지고, 천하, 하늘 아래에서, 그렇죠? 하늘 밑에서 어떤 것이 가장 깊은가? 그대로 쭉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해석한 겁니다. 하늘 밑에서 어떠한 것이 가장 깊은가? 이렇게 해석이 돼요. 자, 그래서 이 문장에서 <clears throat> 의문문을 찾으려면, 의문사를 찾으려면 위에는 누구 숫자고, 이 문장에서는 어떤 걸까요? 바로 요거죠. 어찌, 어느, 어떤, 하자죠. 저 어찌 하자입니다. 아, 요 글자가 들어가면 의문문이구나 이렇게 체크하시면 돼요. 어떠한 단어, 단어의 해석에 따라서 의문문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의문문은 그 문장에 뭐가 있다? 의문사가 있으면 뭐다? 의문문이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또 일반 의문문, 반어 의문문 뭐 이렇게 의미상으로 구분을 했어요. 이제 반어 의문문도 봅시다. 우리 지금 두 개 배웠습니다. 누구 수, 어찌 하자. 자, 그다음 그 밑에 <clears throat> 아주 유명한 문장이죠. 학, 이, 시, 습, 지면, 불, 역, 열, 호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학이, 시, 습, 지, 불, 역, 열, 호. 그렇죠? 우리 논어 첫 구절이죠. 공자왈, 학이, 시, 습, 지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뭡니까? 학, 배우고 그리고 때때로 그것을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이렇게 되, 됩니다. 해석을 하면 밑에 해석이 되어 있어요. <coughs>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라고 물어봤습니다. 기쁘다는 거예요? 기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하면 그 다음에 그거를 어떻게 익히면 익히면 기쁘다 안 기쁘다? 어떻게 안 기쁠 수가 있느냐? 반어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어떻게 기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어떤 거 문장 끝에 이 호자, 이 호자로 어, 의문문을 만들었습니다. 이 호자로 의문문을 만들었다 알아두시고 <clears throat> 그 밑에 독음을 달아볼게요. 안, 구, 기, 능, 철, 리, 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어찌 핫 안자입니다. 어찌 안자. 우리 이게 안자는 헷갈릴 수 있는 게 뭐예요? 편안할 안자. 그렇죠? 편안할 안자 유명하죠? 어, 요게 기본 뜻이죠. 근데 이게 의문사로 어찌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요 글자 때문에 뭐가 의문문이 됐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찌 구하겠는가 그 기능을 천리를 가는, 즉 어찌 천 그것이 천리를 갈 수 있게 갈 수 있는 것을 구하겠는가라는 겁니다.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못 구하는 거예요. 천리를, 그러니까 천리길, 그렇죠? 아주 먼 거리를 갈 수 없다라는 거죠. 어떻게 갈 수 있냐라는 거니까 갈 수 없다라고 반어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여하간 의미상, 의미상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위에 누구 숫자, 어찌 하자, 호자, 어쩌서 호자, 그 다음에 어찌 안자, 요게 요 네 글자가 의문문으로 만드는데 역할을 한 의문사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아이고. 자, 내려볼게요. 자, 명령문 볼게요. <clears throat> 아이고, 시간이 되게 빠르네. 자, <clears throat> 명령문이죠. 화자가 청자에게 어떤 행동을 하도록 요구하거나 요청하는 문장이겠죠. 이것도 어떤 특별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무, 우, 불, 여, 기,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무자는 자 여기서의 무자가 바로 명령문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없, 없다. 그렇죠? 없을 무 이렇게만 알고 있을 겁니다. 요거는 말 무자의 뜻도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 무슨 뜻이냐? 뭐뭐 하지 말아라. 이거를 줄여서 그냥 말무 이렇게 해가지고 또 헷갈려하는 사람이 있거든. 이 말무자는 뭐뭐 하지 말아라. 즉 금지를 나타내는. 쪽 금지 금지의 의미는 뭐예요? 명령하는 거죠.
하지 말아라. 친구하지 말아라. 어떻게? 나보다 못한, 아닌 사람 이런 거예요. 나보다 못한 사람을 친구하지 말아라 이런 뜻입니다. 여기 끝에 해석이 되네요. 명령문이네요. 그렇죠? 자, 그다음에 그 밑에 것도 볼게요. 야, 시간이 비, 예, 비례, 물. 그렇죠? 비례, 그다음에 물, 그다음에 뭘까요? 시, 비례, 물, 청입니다. 여기서 공통적으로 단어들이 되게 중복이 되는데 명령문으로 나타내는 단어는 바로 요겁니다. 물자. 요 물자도 위에 있는 무자와 마찬가지입니다. 뭐뭐 하지 마라. 뭐뭐 하지 마라. 그렇죠? 이렇게 두 개의 단어가 바로 명령문을 나타내는 겁니다. 얘가 아니면 보지도 말고 얘가 아니면 듣지도 말아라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즉 핵심은 뭐예요? 예의로, 예의가, 예의를 갖춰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하간 위에 무, 밑에 물, 요게 명령문을 나타낸다. 야, 벌써 십 분 지났어. <clears throat> 내려볼게요. 너무 디테일하게 설명하나? 다 됐다네요. 자, 십오 분 되겠네. 아, 십 분 컷이 어렵네. 십 분으로 끊어보려고. 아이고, 아이고. 자, 자, 그 다음 감탄문 한번 볼게요. 자, 감탄문. 사물이나 사실에서 느낀 슬픔, 기쁨, 놀라움의 감정을 나타내는 문장 이렇게 했기 때문에 중국어로 감탄문, 그렇죠? 감탄문입니다. 자, 오호, 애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오호, 애제, 오호, 여기도 오호 있네. 오호, 그렇죠? 아, 슬프구나. 아, 슬프구나. 오호, 아, 그렇죠? 요 두, 요 두 개의 단어가 감탄문을 나타내는 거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사람이 그리고 그것에 도달하면 슬퍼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사람이 그 지경에 그, 그 거기에 어, 도달을 한다면 슬퍼하지 아니할 수 없다, 슬플 수밖에 없다 이런 뜻입니다. 여하간 오호 오호 요 단어가 감탄문을 <laughs> 나타내겠죠. 자, 이제 쉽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나타내는, 즉 의문문, 명령문, 감탄문을 나타내는 특별한 단어를 제외하고 이런 것들이 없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다 뭘까요? 그렇죠? 맨 처음에 있는 거 올라가 볼게요. 음, 평, 자, 평서문이다. 평서문이다. 자, 화자가 청자에게 특별히 요구하는 바 없이 하고 싶은 말을 그냥 평범하게 진술하는 문장. 이, 너무 너무 심플하지 않아? 그렇죠? 그게 그냥 평서문이라는 거예요. 해석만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독음을 달고 달고 상, 엽, 홍, 어, 뭐예요? 둘, 이자, 월, 화입니다. 상엽, 홍어, 이월화. 상엽, 서리상자. 서리 맞은 잎이 붉다. 뭐뭐보다 이월의 꽃보다 붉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그 다음 천, 지, 자, 만물, 지, 영려. 자, 이렇게 조금 꼭 적어두세요. <clears throat> 만물지, 영려. 천지. 자, 하늘과 땅이라는 것은 우리의 대자연이라는 것은 만물, 모든 사물의 여관이다. 그렇죠? 지나가는 나그네이다 이런 뜻이거든. 우리 환경을 빌려 쓰잖아. 하늘과 땅은 그런 뜻이거든요. 여하간 그냥 어, 요렇게 긍정의 평서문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여하간 뭐 그냥 하고 싶은 말을 평범하게 나열을 했죠. 자, 부정의 평서문도 보세요. 시, 아, 시, 시를 중국어로 시죠. 자, 자, 한문으로는 이 시자죠. 시, 비, 군, 자, 지, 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군자의 도가 군자의 도리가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견, 의, 불, 위, 무, 용, 야라. 자, 견이 불이 견 봤어. 뭘 봤어요? 정의. 의로운 것을 보고 행동하지 않으면 뭐예요? 용기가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죠? 자, 여기 보세요. 이거 헷갈릴 수 있어요. 어떤 거? 요 문장. 어떤 것 때문에? 요거 때문에. 어, 선생님 아까 요 무자는 뭐였어요? <coughs> 명령문이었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문장은 명령문이자 평서문인 거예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죠. 왜? 이 무자는 여기서 해석이 어떻게 돼요? 없을 무로 해석이 되죠. 없을 무로 해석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정의를 보고 의로움을 보고 행동하지 않으면 용기가 어떻게 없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기본적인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아까 명령문으로서의 무자는 어떻게 했어요? 뭐뭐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석이 됐죠. 그때는 명령문이고 없다라고 해석이 될 때는 뭐 그냥 평서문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문장의 유형을 이렇게까지 하고 여러분들 아, 자, 끊기 전에 길어지면 안 되는데. 자, 여기 밑에 보세요. <laughs> 오 번. 이거 너무 쉽죠? 지금 방금 배운 거기 때문에 기억나면 좋겠네요. 문장을 풀이하고 문장의 유형, 문장의 유형을 써보래요. 문장의 유형 지금 배웠죠? 평서문, 의문문, 또 뭐 있어요? 명령문, 감탄문. 이 중에 고르라는 거예요. 무, <coughs> 우, 불, 여, 기. 자, 아까 썼던 거네. 벗하지 말아라. 어떻게? 나보다 못한 사람을 벗하지 말아라. 이런 거죠. 요거 뭐뭐 하지 말아라. 이, 이거 말 무자로 쓰였네. 이거 무슨 문이에요? 그래서 명령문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어떻게 꺼내요, 이거.